하나, 둘, 셋.
김하나님 통화 가능하세요?
예,
당진북부사회복지관 김송입니다.
예.
<laughs> 어떠셨어요, 좀? 그 커피 반응 좋으셨어요?
아, 여기 이 동네가 작년에 커피를 했었잖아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언니들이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요.
음.
그래서 나 저번에 그 사진 올린 언니뿐만이 아니라 우리 동네 언니도 갖다 줬어. 아침에 새벽에. 그 커피 가지고 갔거든.
음.
그랬더니 너무 좋아하고 또 그때 사진에 올렸던 언니는 예덕리 살거든요.
음.
갖고 언니 갖다 줬더니 또 언니도 너무 행복하고 좋아했어요.
음.
이렇게 그런 수업이 없으면 내가 일부러 그렇게 그림 그리고 뭐 해서 그렇게 갖다 줄 수는 없잖아. 이렇게 내가 선물이라 생각하고 갖다 주는 일은 거의 없잖아요.
그럴 수 있죠. 음.
예, 근데 다들 너무 좀 좋아하시더라고요.
다행.
덕분에 제가 감사합니다요.
여보세요?
김이사님 안녕하세요. 당진북부사회복지관 김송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저 나눔은 좀 해보셨어요? 드릴 때?
그냥 면사무소에 갖다 놓고 직원들이 다 같이 먹었어요. <laughs>
반응은 좀 어땠어요?
아, 좋다고. 네, 향기도 좋고 막 해서 갖다 놓은 거니까 좋죠.
음. <laughs> 선생님은 좀 어떠셨어요?
<laughs> 이렇게 친구도 하나 두 개 갖다 주고 면사무소 직원들도 다 맛있게 잘 먹었다 그러고.
음.
<laughs> 믹스라든지 이렇게 오래된 거 일회용 갖다 먹다가 또 먹으니까 또 바로 내려서 보니까 무엇이든지 다 향기도 좋고 다 좋죠.
그래.
신선해서. <laughs> 저도 커피를 잘 안 먹는데 괜찮더라고요.
<laughs>
시원하게 냉커피 한 잔 해서 먹었더니.